안녕하십니까, 대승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삼성전자가 제오십이 기 정기주주총회를 개최했는데요. 주주총회에서 폴더블폰 개발 방향에 대해 언급한 내용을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일과 이천이십일 년 모바일 라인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팝업으로 뜨는 카드를 누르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갤럭시 Z 폴드는 슈퍼 프리미엄 포지셔닝을 공고히 하고 갤럭시 Z 플립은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밀레니얼 세대와 여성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면서 폴더블 카테고리의 대중화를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폴더블폰 라인업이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하면서 한층 진화한 신제품을 선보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디에스씨씨에 따르면 지난해 폴더블폰 판매량이 이백이십만 대인데 이 기간 삼성전자는 갤럭시 Z 플립이 오십 퍼센트, 갤럭시 Z 폴드 투가 삼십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해서 총 팔십칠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올 하반기까지 최소 세 개의 폴더블폰을 새롭게 선보일 예정인데요. 갤럭시 Z Fold 쓰리, 갤럭시 Z Fold Lite, 갤럭시 Z 플립 투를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는 폴더블폰 최초로 S펜이 탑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폴더블폰의 메인 화면에 사용이 되는 flexible 디스플레이의 내구성을 고려해 능동 정전식 방식을 이용한 에이이에스펜이 적용될 전망입니다. S펜을 본체에 수용하기 위해 휴대전화의 크기가 부분적으로 변경이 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최초로 유피씨가 탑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유피씨는 under panel 카메라의 약자이며 삼성은 오랫동안 under display 센서를 연구해온 것으로 알려졌고 해당 기술은 상용화 준비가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피씨는 디스플레이 화면에 카메라 구멍을 숨기는 기능인데요. 유피씨가 적용이 되면 전면 디스플레이에 펀치 홀이 없어져 풀 스크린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는 한 번이 아닌 영어 G자로 두 번 접히는 기술적 특징을 지닐 것이라는 예상도 나왔습니다. 방수 기술도 도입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정확하게 어느 수준의 방수인지는 언급이 되지 않았으나 아이피 등급을 부여받을 정도의 방수는 아니고 생활 방수 정도의 약한 방수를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스펙으로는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팔팔 칩셋을 탑재, 십이 기가바이트의 램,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과 광각, 초광각, 세 배 줌 망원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하고 백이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에 칠 점 오오 인치 메인 디스플레이와 육 점 이일 인치 커버 디스플레이, 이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사천삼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와 안드로이드 십일 기반의 원유아이 삼 점 오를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Z 폴드 라이트는 갤럭시 Z 폴드의 보급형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과 마찬가지로 좌우로 접히는 형태의 전면 커버 디스플레이가 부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갤럭시 Z 폴드 라이트의 출고가는 약 백삼십이만 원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갤럭시 Z 플립 투의 경우 전작 모델과 디자인적인 차이보다는 성능을 높이는 수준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화면 크기를 다소 키우고 두께를 더 얇게 가져갈 가능성이 있고 힌지와 색상 등에서는 변화가 있을 거라는 관측입니다. 해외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에서 갤럭시 Z 플립 투와 갤럭시 Z 폴드 쓰리의 출시 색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갤럭시 Z 플립 투는 다양한 색상으로 라이트 바이올렛, 그린, 블랙, 베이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고 갤럭시 Z 폴드 쓰리는 블랙과 그린 색상이 기본적으로 출시를 하며 추가적으로 다른 색상의 옵션도 제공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라이트 바이올렛 색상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서 출시된 팬텀 바이올렛 색상과 비슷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전달한 소식들은 하반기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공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승!